자, 안녕하세요. BJ 지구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모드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프레임이 뚝뚝 끊기군요. 잠시만요. 뭐 때문에 이런 거야? 렉이 약간 줄어든 것 같은 것 같군요. 아, 잠만. 됐다. 일단은 오늘은 인터넷 모드에서 대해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반테캠으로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인터넷 모드는 그 자체로 인터넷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모드인데요. 여러가지 테킷이나 테킬라이트 아니면 산업모드 여러가지 하는 거에서 인터넷에서 찾기 힘들 때마다 사용하는 모드인데요. 근데 여기서 여기에 왜 NPC 마을이 있을까요? 어이구, 잘렸다. 일단은 제가 이거 포켓 에디션에 있던 겨울왕국 맵을 여기 평지맵에다가 이거 잘라 넣었습니다. 일단 여기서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제를 여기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포켓 에디션이라서 이게 그렇다면 무한맵이 아니니까 이게 잘려 있습니다. 이게 당연히. 자, 여기 보시면 자, 봐요. 잘려 있죠. 자, 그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감기 걸려서 말하기가 힘이 없네. 잠만요. 됐다. 일단은 이게 스크린인데요. 요즘, 외국에서는 이거 갖다 영화관을 만든 사람도 있죠. 요즘은 이렇게 스크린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우클릭을 하시면, 그러면 이렇게 한 스크린 창이 떠요. 잠시만요. 이거. 우와. 됐다. 이렇게 스크린 창이 뜨는데요. 이 스크린 창을요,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소리 너무 또 작게 했어. 다시 수정.
된 것 같군요. 자, 일단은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shift 키를 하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뜨는데 R, U, R, L이라고 뜹니다. 여기다가 주소를 적으라는 건데요. 일단은 인터넷이 되는 데만 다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이거를 900 곱하기 900 아니면 100 곱하기 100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어쩔 때 이 렉이 걸리군요. 아, 잠깐만. 랜 서버라도 열어놔야죠. 일단은 이렇게 되는데요. 이걸 로그인도 할 수 있긴 합니다. 자, 일단 이거 채팅을 하는 걸 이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검색을 어떻게 하냐고요? 검색을 하려면 일단 여기다 이거를 해두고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설치해두고 이거 마우스 같은 거를 꺼내시고요. 그리고 이 마우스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에 무슨 글씨가 떴을 겁니다. 그럼 이 글씨가 떴으면 그럼 여기다가 클릭하시면 그럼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뜨면. 그러면 이제 이걸 클릭하시면 그럼 무슨 이렇게 적을 수가 있는데요. 아무것도 움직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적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레이고. 요즘 레이고가 인기죠. 자, 일단은 이렇게 검색도 됩니다. 이제 이걸 어떻게 푸냐고요? 이거를 풀려면 ESC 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 뭐지? 그리고 부셨다. <coughs> 아우, 감기 걸렸어요. 자, 여기. 자, 이것도 이걸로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부셨군요.
뭐 어차피 이거 부셔도 그래도 다시 적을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아, 돌아왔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노래가 꺼졌다. 됐다. 일단은 잠시만요. 여기다가 자, 이게 제 유튜브 주소인데요. 자, 이렇게 제 유튜브 주소가 나오면, 자, 구독자 28명. 꽤 많이 왔네요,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가지 동영상들도 볼 수 있습니다. 뭐 자기 채널에 가서도 동영상을 볼 수 있고요. 이게 또 부셔지면 이걸 다시 이걸 해야 됩니다, 연결을. 그리고 자, 한번 이걸로, 아이고, 이것도 렉이 심하군요. 아니, 이거 마인크래프트 인터넷 모드도 약간 뭔가 이 문제가 있군요. 일단은 이게 영어로 하면 Warp Disk라는 모드인데요. 일단은 이거 왜 클릭이 안 되니? 그리고 이 스크린이 하나 있는데요. 일단은 이거 뒤에서도 또 할 수, 뒤에서도 또 할 수 있는데요. 오, 렉 보소. 잠만. 렉이 상당하군요. 아, 어이구, 뭐야.
일단은 이렇게 오류가 있긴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는 지원받는 게 32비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군요. 이렇게 잠깐만, 소리가 너무 커! 아, 소리가 너무 크군요. 됐다.
The snow blows white on the mountain tonight, not a footprint to be seen.
와, 잠깐만, 소리 너무 커! 대체 왜 이렇게 커? 잠깐만, 마크 소리를 줄이자.
A kingdom of isolation, and it looks like
제발 나와, 얼른 얼른.
the wind is howling like this swirling storm inside.
됐습니다. 어이구, 깜짝이야.
Couldn't keep it in, how was I?
자, 일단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여기 마인패드라는 게 있는데요.
Let them in, don't let them see.
이거를 여기다 연결하시면 이렇게 이 아이패드로 이거를 동영상을 볼 수 있는데요.
Be the good girl you always have to be.
너무 멀리 가면 이게 끊깁니다.
Conceal, don't feel, don't let them know.
그리고 이게 재생되고 있던 것도, 이게 재생되고 있었던 것도 그만 끊깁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할 수 있고 아주 좋은 모드죠. 근데 렉이 상당하군요, 제가. 이 렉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치겠군. 아, 일단 끌 거는 다 껐습니다. 자, 오, 렉파.
Well, now they
잠깐만.
let it go, let it go.
이거 아니잖아, 이거 좀. 잠만. 제발, 제발!
Can't hold back anymore.
오, 됐다. 아니잖아!
Let it go, let it go.
프레임이 계속 떨어져!
Turn away and
역시 너무 용량이 처먹는다니까.
I don't care.
됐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좋으면 저 정도로 렉이 심하진 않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BJ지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뿅!